요즘 머리 왜 이렇게 빠지지? 저도 스트레스 때문인지 갑자기 머리가 우수수 빠져서 걱정됐어요. 근데 회사 동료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나 요즘 케라넷 먹는데 꽤 괜찮아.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거 기능성 원료가 진짜더라고요. 케라넷 기장밀에서 추출한 복합물. 식약처가 모발 손톱 피부 건강 기능성을 공식 인정한 원료. 임상시험에서도 모발 굵기 탄력 빠짐 감소 보고. 이쯤 되니까 괜히 요즘 검색 많은 게 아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저도 한 달 먹어봤어요. 제가 먹은 건 하루 딱 일 캡슐. 한 달 뒤 느낀 점은 머리 빠짐 눈에 띄게 줄었어요. 두피 건조함도 훨씬 덜했어요. 푸석하던 머리가 살짝 탄력 생긴 느낌이었어요. 물론 개인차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냥 영양제겠지라고 생각했던 것 치고는 꽤 만족스러웠어요. 객관적으로 장단점도 딱 정리하면 장점, 식약처 기능성 인정. 하루 일 캡슐 너무 간편. 임상 근거 있어서 심리적 안심됨. 아쉬운 점, 곡물 알레르기 있는 분은 주의. 효과가 즉각적이진 않음. 가격이 막 싸진 않음. 그래서 누가 먹으면 좋냐면 머리 빠짐 슬슬 신경 쓰이는 분, 두피 모발 건강 꾸준히 관리하고 싶은 분, 검증된 기능성 제품 찾는 분. 단, 드물게 변비 알레르기 사례도 있다니까. 민감하신 분들은 전문가 상담하고 드세요. 저처럼 고민만 하다가 늦어지지 말고 한 번 정도 직접 경험해보는 게 제일 빨라요. 드셔보신 분들은 어떠셨는지 댓글 남겨주세요.